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학문 베이컨 최창호 옮김. 학문은 즐거움과 장식과 능력을 위하여 도움이 된다. 주로 즐거움으로서의 학문의 효용은 혼자 한가할 때 나타나고, 장식으로서의 그것은 담화를 할 때 나타나며, 능력으로서의 효용은 일에 대한 판단과 처리에서 나타난다. 일에 숙달한 사람도 일을 하나하나 잘 처리하고 개별적인 부분을 잘 판단할 수 있을는지 모른다. 그러나 일에 대한 전반적인 계획, 구상, 정리에 있어서는 학문 있는 사람이 제일 낫다. 학문에 지나친 시간을 소비하는 것은 태만이다. 그것을 지나치게 장식으로 쓰는 것은 허세다. 하나에서 열까지 다 학문적인 법칙만으로 판단하는 것은 학자들의 버릇이다. 학문은 사람의 천품을 완성시키지만 사람의 경험에 의하여 학문 자체도 완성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사람의 천부의 능력은 마치 천연 그대로의 식물과 같아서 학문으로 전지해야 할 필요가 있고, 또 학문도 사람의 경험에 의하여 제한되지 않으면 그 제시하는 방향이 너무 막연하게 되기 때문이다. 약삭빠른 사람은 학문을 경멸하고 단순한 사람은 숭배하며 현명한 사람은 그것을 이용한다. 곧 학문의 용도는 학문 자체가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학문을 떠난 학문을 초월한 관찰로서 얻어지는 것으로 이는 사람의 지혜에 속하는 문제인 것이다. 반대하거나 논박하기 위하여 독서하지 말라. 또는 믿거나 그대로 받아들이기 위하여 혹은 담화나 논의의 밑천을 마련하기 위하여 독서하지 말라. 오직 재량하고 고찰하기 위하여 독서하라. 어떤 책은 그 맛을 볼 것이고 어떤 책은 그 내용을 삼켜버릴 것이고 어떤 소수의 책은 씹어서 소화할 것이다. 이는 곧 어떤 책은 다만 그 몇 부분만을 읽고 어떤 책은 다 읽긴 하더라도 세밀히 주의해서 읽을 필요는 없고 어떤 소수의 책은 정성껏 주의해서 통독해야 한다는 뜻이다. 어떤 책은 또 대리로 하여금 읽게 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발췌한 것을 읽어도 무방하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대수롭지 않은 내용, 저급한 내용의 책에 한한 이야기다. 이 밖의 경우 개요만을 추출한 책은 마치 보통의 증류수와 같아서 무미건조한 것이다. 독서란 충실한 사람을 만들고 담화는 재치 있는 사람을 만들고 문필은 정확한 사람을 만든다. 그러므로 글을 적게 쓰는 사람은 기억력이 강해야 하고 담화를 별로 않는 사람은 임기응변의 재치가 있어야 하고 독서를 적게 하는 사람은 모르는 것도 아는 것처럼 보일 만한 간교한 꾀가 있어야 한다.
역사는 사람을 현명하게 하고 시는 지혜롭게 하며 수학은 치밀하게 하고 자연과학은 심원하게 하며 윤리학은 중후하게 하고 논리학과 수사학은 담론에 능하게 된다. 학문은 발전하여 인격이 된다 뿐만 아니라 적당한 학문으로 제거할 수 없는 지능의 장애란 있지 않다. 그것은 마치 육체의 질병에 대하여 그것을 치료할 수 있는 적합한 운동이 있는 것과 같다. 예컨대 투구는 결석병과 신장에 좋고 사격은 폐와 가슴에 좋으며 가벼운 보행은 위에 좋고 승마는 머리에 좋은 것 등과 같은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나 만일 머리가 산만하면 수학을 배우게 하는 것이 좋다. 그것은 실제로 수학을 풀 때 머리가 조금이라도 헛갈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만일 식별력이 없고 차이를 분별하는 능력이 부족하다면 스콜라 철학자들을 연구하는 게 하게 하는 것이 좋다. 그들은 머리털 하나라도 잘라보려고 하는 치밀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만일 문제를 충분히 검토하고 한 가지를 증명 또는 예증하기 위하여 다른 것을 제시할 능력이 불충분하다면 법의 판례를 연구하게 하는 것이 좋다. 이와 같이 모든 정신적 결함에는 거기에 알맞는 각각의 특수한 요법이 있는 것이다.